샬롬. 오늘 본문 말씀은 창세기 42장 18절에서 38절까지입니다. 식량을 구하러 간 형들은 정탐꾼으로 몰려 억울함과 두려움 속에서 시간을 보냅니다. 3일 후 요셉은 시므온을 볼모로 잡고 막내 베냐민을 데려오도록 요구합니다. 그러나 야곱은 아들 베냐민 내어주는 것을 거절하는 것이 오늘 본문 말씀의 내용입니다. 요셉은 어떤 사람입니까? 행동과 말에 있어 신중한 사람이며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입니다. 형들을 가둬둔 3일 동안 자신을 팔았던 형들에 대한 원망과 힘들게 살아온 날들의 기억들, 여러 가지 감정이 뒤섞인 마음의 요동 속에서도 결국은 하나님 앞에서 형들에게 생명을 보존하며 살리는 길을 선택하며 제안합니다. 자신을 팔았던 형들을 용서하며 자식을 잃고 상처와 원망이 가득했을 아버지 야곱의 마음과 그로 인해 가정의 곪은 상처 속에서 모두를 구하려는 큰 그림을 그리며 애를 씁니다. 이런 요셉의 모습 속에서 우리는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지독한 사랑과 세상을 구원하시고자 우리의 삶 속에서 끊임없이 일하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형제들은 요셉이 베풀어주는 은혜를 이해하지 못하며 두려워합니다. 그 이유가 21절입니다. 그들이 서로 말하되 우리가 아우의 일로 말미암아 범죄하였도다. 그가 우리에게 애걸할 때에 그 마음의 괴로움을 보고도 듣지 아니하였으므로 이 괴로움이 우리에게 임하도다. 형들은 요셉에게 행했던 자신들의 죄를 깨닫게 됩니다. 그리고 고백합니다. 이로써 요셉과 형들의 관계 속에 진정한 은혜와 회복의 길이 열리게 됩니다. 이처럼 우리에게 은혜가 임하게 되면 우리의 잘못이 생각나고 깨닫게 되며 회개할 때에 진정한 치유와 회복의 역사는 일어나게 됩니다. 요셉의 큰 그림을 이해하지 못하고 그 상황 속에서 두려워하며 떠는 형들처럼 우리 역시 내 앞에 이해되지 못할 상황이 펼쳐질 때 두려워하지 않으십니까? 그러나 분명한 것은 하나님은 언제나 옳으십니다. 그분은 모든 것을 협력하여 선하게 이루어 가시는 분이십니다. 그분 앞에 아들 베냐민 내어놓기를 두려워하는 야곱의 모습이 아니라 진정한 회복을 위해 우리는 십자가 앞에서 날마다 내어놓아야 합니다. 그것이 사는 길입니다.
생명까지 내어준 그분 앞에 우리는 모든 것을 내어놓음으로 생명의 길, 살리는 길로 나아가는 걸음걸음 되기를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옳으십니다. 하나님의 뜻에 우리의 생각과 마음을 맞추게 하시며 아버지의 인도하심 속에서 우리는 감사와 기쁨으로 살아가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모든 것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